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형 최신상 드리미 무선 물걸레 전용 AI 로봇 청소기 L 십 에스 Plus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놀라운 제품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첫째, 혁신적인 AI 기술의 결정체 L 십 에스 Plus는 단순히 청소기 이상의 존재입니다. 첨단 AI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집안 구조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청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가구와 장애물을 정확하게 인식하여 꼼꼼하게 청소하며 좁은 공간이나 구석진 곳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특히 에이아이가 학습을 통해 청소 패턴을 최적화하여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스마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강력한 물걸레 청소 성능. 물걸레 전용 로봇 청소기라는 이름에 걸맞게 L 십 에스 Plus는 강력한 물걸레 청소 성능을 자랑합니다. 진동 물걸레 시스템은 바닥에 찌든 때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하며 자동 물 공급 시스템은 물걸레의 적정 습도를 유지하여 얼룩 없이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또한 다양한 바닥재에 맞춰 물 공급량을 조절할 수 있어 섬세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셋째, 편리한 사용성. L 십 에스 Plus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제어하고 청소구역을 설정하며 청소 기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 기능도 지원하여 간단한 음성 명령으로 청소를 시작하거나 중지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및 먼지 비움까지 자동으로 이루어지므로 사용자는 청소에 대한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넷째, 이천이십오 년형의 특별함. 이천이십오 년형 L 십 에스 Plus는 더욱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제공합니다. 더욱 향상된 AI 기술, 강력해진 물걸레 성능, 그리고 더욱 편리해진 사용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 측면에서도 세련된 변화를 통해 집안 인테리어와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다섯째, 마무리. 드리미 L 십 에스 Plus는 바쁜 현대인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한 성능, 편리한 사용성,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까지 갖춘 L 십 에스 Plus와 함께 깨끗하고 건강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의 주소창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